안녕하세요. 이렇게?
응. 귀여운 척 말고. 그냥 뭐랄까. 원래 말투 어떤데?
원래 말투 이렇게 하이 저거 아닌데?
사회생활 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만 세 번째. 여기는 홍콩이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홍콩이고요. 지금 시각은 밤 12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이제 오늘 지금 자기 전에 오늘 간단하게 면세에서 산 것들과 여행 오려고 필요해서 산 것들, 그리고 요 나머지 홀리데이 캘린더를 이걸 찍으려고 여기까지 가져왔습니다. 22일 것까지만 까고 23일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나가기 전에 까고 가겠습니다. 클래식 캘린더 홀리데이. 우선
말투가 웃긴 것 같아. 가겠습니다. <laughs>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슈퍼 가가지고 지금 먹을 거 이것저것 사왔거든요.
어느 슈퍼인지 말해줘.
웰컴 슈퍼입니다. 갔는데 웰컴 마트.
웰컴 마트, 웰컴 마트.
갔는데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 보니까 현지인 분들도 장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양.
우선 첫 번째 요거 에그롤인데 아직 사실 먹어보지 않았거든요. 지금 한번 먹어볼까? <laughs> 동생이 사겠다고 한 거라서 우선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맞아. 자면서 먹어보자.
제가 오늘 하는 주제가 별걸 다 언박싱. 두둥. 이렇게 과자가 들어있고요. 봉지. 과자가 이렇게 약간 통크 비슷한 느낌? 그래서 잘 안 빠가져.
맛있어?
한국에 있는 맛. 뭐지?
롤리폴리.
롤리폴리인데 안에 초코 안 들은 롤리폴리 인 느낌이에요. 예, 근데 좀 목이 맥히는 거라서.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려.
이렇게 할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목이 콱콱 막히는 거라 음료랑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슈퍼를 간 이유가 요거, 이게 이름이 뭐냐 근데?
니콜라.
리콜라. 이거 캔디로 된 거는 한국에서 볼 수 있는데 요거 캔디 아니고 젤리 형식인데 사실 또 딱히 젤리라고 하기에는 되게 딱딱해요. 되게 질기고 요렇게 생겨가지고 많이 들어있어요. 많이 들어있고 꽉꽉 들어있고 어떻게 생겼냐면 약간 요렇게 젤리. 이렇게. 이렇게. 중독적인 맛이라 계속 먹게 돼요. 그래서 지금 맛이 요것도 있었고 요것도 있었고 요건 믹스베리, 이거는 민트.
앞에 거 왜 안 읽어요?
<laughs> 민트. 이게 뭐 입안 화해지는 약간 캔디 같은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요것도 진짜 잘 안 보셨던 내용물이니까 이거 다 박스에 안 들어있어도 언박싱. <laughs> 이렇게 사탕처럼 들어있네요. 이렇게. 근데 열자마자 딱 화한 냄새, 박하향? 그런 거 바로 그런 게 났어요. 근데 민트. 민트. 그리고 요거 컵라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하나 샀어요. 저 후기는 제 동생이 먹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홍콩에서 오면은 많이 사신다고 하는 차 두 개인데 우선 원래 요거는 우롱차? 제 동생이 우롱차 좋아하거든요. 겁나 TMI. <laughs> 계속 TMI. 저는 자스민 차 좋아해가지고 요거 아까 저녁 먹으러 갔는데 음식들이 다 워낙 기름지다 보니까 거기서 차 나온 거 진짜 다 먹었어요. 거의. 엄청. 그리고 마트에서 산 것 중에 마지막으로 이거 애플망고. 제 동생이 이거 한 번도 못 먹어봤다 그래가지고 먹고 싶다 그래서 샀는데 지금 호텔에 칼이 없어서 아직 못 먹고 있습니다. 내일 먹을 수 있으려나. 이거 못 먹으면 한국 못 가져가는데. 과일이라. 이렇게 해서 마트에서 산 거는 요거 음료수까지. 음료수.
목말라서 먹었다고 죄송하다 그래.
목말라서 이미 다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점점 다운되는데?
응응응.
더 밝게 발랄하게 해볼게요. <laughs> 물 샀고요. 에비앙 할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고, 이거 별걸 다 언박싱해서 하려고 오늘 안 들고 다니고 이러고 그 통째로 갖고 왔어요. 이거 요새 유행하는 거라고 하는데 핸드폰 삼각 거치대 해가지고 쉽게 산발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오.
오, 좋아 좋아. 조금 고무 냄새는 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3,000원이거든요 이거 가격? 다만 불안한 건 이 3,000원에 우리 100만 원 넘는 핸드폰을 <laughs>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서 쓰거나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아마 요 용도로 가장 많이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이번에 나름 준비를 또 한다고 철저히 여행 여러 번 오니까 이거를 사왔어요. 콘센트, 멀티 콘센트. 콘센트 사왔는데 안 되네요. 없어요. 3구짜리예요. 집에 지금 캐리어 안에 들어있던 거는 그 일본에서 쓰는 110V만 여러 개 들어있고 3구짜리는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충전이랑 핸드폰 <laughs> 충전이랑 다 해야 되는데 좀 비상사태예요. 그래서 내일 나가서는 아마 뭐 미니도나 좀 주변에 그런 데 가서 혹시나 멀티 콘센트 요거 꽂을 수 있는 거 3구짜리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면세. 첫 번째 거는 록시땅 제품이고요. 이런 거? 내 얼굴 나오나요? 록시땅 제품이고 베트남 여행 가면은 많이 맡으실 수 있는 냄새인데 저희가 그 냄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버베나로 해서 제 동생이 이번에 향수인 걸 아예 사봤다고 하더라고요.
좋아? 베트남 냄새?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laughs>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 두 번째, 아베다 빛. 이거 되게 유명한데 저 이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친구랑 이렇게 파리 여행 갔을 때 친구가 그때 사가지고 그때 한번 같이 써봤거든요. 저 처음에 이거 가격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비타에 좋긴 좋아요, 진짜. 빗었는데 되게 좋길래 이거 진짜 좋다. 나도 다음에 살까 했더니 얼마야 이랬더니 2만 얼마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빗을 2만 얼마나 주고 2만 얼마씩이나 주고 사냐 했는데 결국 저희도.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써보면. 네, 지금 머리를 묶고 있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써볼 예정이고 무게도 되게 가벼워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거는 셀퓨전씨 선크림. 이거 저희 쓰는 제품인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많이들 쓰시는 거라 처음에 바르면 엄청 백탁 심한 거 아세요? 이거 하얘지는데 진짜 신기한 게 5분? 5분에서 10분 사이에 있으면 다 사라져요. 다 사라져서 그냥 약간 밝은 톤의 피부?
되는 거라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쿠션이랑 이거를 오늘 아침에 화장하고 안 들고 와가지고 내일부터는 요 선크림 하나로 카메라를 멀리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 선크림 챙겼나?
이거 쓰면 되잖아.
아니 근데 집에서 안 챙겼나?
안 챙긴 것 같아.
어, 안 챙겼어. 기억이 안 나.
<laughs> 이번 여행에 되게 철저하게 뭐 하는 것 같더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우리 이렇게 <laughs> 아무것도 중요한 거 갖고 오지 않았어. 이거는 선물인가 봐요. 선물 맞아?
뭐 증정품?
뭐 크림, 증정품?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카밍 다운 크림. 수분 진정 크림이래요. 응, 요만한 거. 이렇게. 샴푸. 여기 뒤에 면세용이라고 써있어.
음,
면세용. 아모스 샴푸. 이거 지성용으로 해서 산 거고요. 탈모 방지에 좀 좋다고 해서 탈모 증상 완화? 샴푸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한국 돌아가서 집에서 사용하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면세 거 다 했나?
응.
면세 끝. 면세 제품은 다 했고요. 선글라스는 산 거 있는데 그거는 내일 착용하고 다닐 거니까 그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 7일까지만 깠던 2018 클래식 캘린더 홀리데이. 맨날 홀리데이 캘린더라고 불렀네. 이걸 하려고 캐리어에 이것까지 넣어서 왔습니다. 좀 멀리서. 응. 핸드크림인 것 같고요.
아, 이렇게 들어있구나. 어, 이건 쬐끄만 건가 봐.
그렇다니까. 이 좀 손톱을 너무 바짝 갖고 왔어.
어, 어, 맞아.
둘 다. 자, 보여주시죠. 뭡니까?
뭐야? 어! 그거다!
그게 뭐죠?
<laughs> 이거요? 소스.
가져오길 잘했어.
진짜 좋다, 이거. 멋있다. 오!
뭐죠?
이거요? 샤워젤이요.
샤워젤. 왠지 장미향 날, 벚꽃향? 꽃향 날 것 같아.
Cherry blossom.
자, 그 다음 바로 가겠습니다. 15일 써주세요.
네.
립밤인 것 같은데? 립밤.
아, 진짜?
응. 좋다. 립밤.
가까이.
16일. 자, 크림. 무슨 크림?
프리.
피부에 바르는 크림이겠죠? <laughs> 짧은 지식만 늘어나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17일. 좀 큰데?
오. 나만 봐야지, 일단. 아. 아, 이거! I love 버베나.
버베나 샤워젤.
아싸.
오예.
뭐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아몬드 밀크.
뭐에 쓰는 거죠? <laughs> 크림이겠지 뭐. 19일.
비누?
비누? 작은 비누?
사봉. 솝이라네요. 응? 이거는 아까 나왔던 거의 로션.
로션.
응. 오.
뭐죠?
아, 이거는 맞아.
22일까지만 지금 하기로 했으니까 이 영상의 마지막으로.
응, 아까 나왔던 거야.
샤워 오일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꽤 많이 열었어요. 한 번에. 일찍 안 샀기 때문에 내년에는 꼭 매일매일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